앞서 전해드린 소식처럼 반찬 공장의 가동을 시작으로 앞으로 효도밥상은 더욱 박차를 가하게 될 텐데요. 지난 십육 일에는 후원금 기탁식이 이어지며 곳곳에서 응원을 보내왔습니다. KB국민은행 합정점과 연남동 주민자치위원회가 그 주인공입니다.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. 지난 십육 일 관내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주민참여 효도밥상에 후원금 기탁식이 이어졌습니다. 이번 기탁식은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KB국민은행 합정점 권재영 지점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이날 KB국민은행 합정점은 삼백만 원을 후원해 효도밥상에 힘을 보탰습니다. 이어서 진행된 기탁식에서는 박 구청장과 연남동 주민자치위원회 김선갑 위원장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. 연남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이백사십만 원을 기탁하며 관내 어르신을 향한 따뜻한 마음을 이어갔습니다. 이번 기탁식을 통해 주민참여 효도밥상의 온기가 전해졌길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, 공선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